나눔과 봉사 항상 솔선수범하시는 곽종수 회장님께서 진정한 대한민국 애국자고 영웅이십니다. 오늘 칠십칠 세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아내 최소연, 아들 곽철환, 곽철이, 며느리 한영경, 곽은재, 손주 곽지호, 곽주호, 곽은재, 곽은호, 그리고 모든 가족은 우리 곽종수 회장님 사랑하고 존경하고 응원합니다. 부디 오랫동안 오랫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며 아울러 최소연 사모님의 건강과 행복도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며 사랑하고 존경하는 곽종수 회장님, 최소연 사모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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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